Xin chào, 안녕하세요. 베트남 Ho Chi Min시 부동산 업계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 VN SPACE 김충입니다. 오늘은 제가 Thu Thiem 신도시 중심에 위치한 더 메트로폴 2차 Crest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꾸준히 건설하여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더 메트로폴의 개발사는 1993년 설립된 베트남의 대표적인 부동산 개발회사인 썬킴랜드입니다. 더 메트로폴은 2022년 4월에 개통한 바송교를 통해 5분 만에 1군 중심지로 연결되고 Thu Thiem 1교를 통해서 빈탄군과는 10분, Thu Thiem 하저터널을 통해 4군과는 10분, 9군 및 Thu Duc City와는 25분 정도가 소요되는 사통팔달의 교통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Thu Thiem 신도시 내에서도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금융가가 형성될 계획이 있는 곳입니다. 2차 Crest는 2019년 9월 분양해서 2023년 7월에 완공되었고 분양가는 스퀘어미터당 5,500불에서 7,000불에 분양되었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24층으로 구성된 총 240세대로 스튜디오룸, 원룸, 투룸, 쓰리룸, 그리고 로프트까지 다양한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1층과 2층은 샵하우스, 3층과 4층은 사무실로 구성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자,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고급 편의시설로는 360도 수역의 수영장, 스파풀 및 조경 연못이 건물의 내면을 모두 감싸며 아파트를 멋진 녹색 오아시스로 변모시켜 모든 각도에서 아름다운 전망을 즐길 수 있도록 하였으며 다채로운 정원은 공간의 따뜻함을 더하고 파티와 모임을 위한 독특한 장소인 바베큐 테라스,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스크린 골프 연습실과 최첨단 피트니스 장비로 맞춤형 운동을 할 수 있는 짐과 요가룸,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키즈룸, 50m 랩 수영장 앞에는 건식 사우나실이 있습니다. 스튜디오 원룸 48 스퀘어 미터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주방은 빌트인 냉장고, 전자레인지, 인덕션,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공간을 최대한 활용했으며 상하부장은 연한 그레이색과 블랙 포인트 마감으로 모던하면서 고급스럽습니다. full furniture로 우드와 그레이 톤으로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스튜디오인데 에어컨이 양쪽으로 총 2대 설치되어 있고 발코니에서는 갤러리아 아파트 3개 동 사이사이로 사이공강이 보여요. 화장실은 현대식으로 깔끔하고 산뜻하네요. 수납 공간문은 거울로 하고 벽면 끝까지 만들어 최대한 공간을 활용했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데 리모컨도 되어 있어요. 투룸 83 스퀘어 미터입니다. 투룸도 모든 룸과 거실에 에어컨, 주방에는 빌트인 냉장고, 인덕션, 세탁기, 투룸부터는 오븐이 옵션으로 세탁실은 별도로 되어 있네요. 주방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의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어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합니다.
거실 또한 바닥과 벽 모두 은은한 색으로 밝고 차분한 느낌을 주며 역시 강이 보여요. 마스터룸은 오픈형 붙박이장으로 다양하게 공간을 나누어 수납이 용이하게 되어 있고, 어머나, 스타일리시가 옵션이에요. 룸과 화장실 사이 유리벽은 유리 커튼 스위치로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으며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은 152 square meter 3룸입니다. 확 트인 넓은 거실을 통해 사이공간과 강 건너 시내가 보이시나요? 주방은 두 개로 구분되어 있고 빌트인 냉장고, 오븐, 인덕션, 세탁기가 옵션이고 세탁실과 팬트리도 별도로 되어 있네요. 마스터룸은 한 면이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확실하고 욕실은 호텔식이며 욕조에서 창밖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한 세심함이 느껴지네요. 모든 방에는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되어 있어 수납 공간 또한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총 3개의 유닛을 보여드렸는데요. 느낌이 오시나요? 더 Crest는 첫 번째, Thu Thiem 신도시 내에서도 최고의 입지라는 점. 두 번째, Ho Chi Minh의 문화, 예술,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이며 금융센터가 형성될 베트남에서의 최고의 녹지와 주변 환경을 가진 주거지역이라는 점. 세 번째, 현재까지 분양하고 완공된 아파트 중에서 1차 갤러리아와 같이 완벽한 마감과 시스템으로 관리하고 있어 꼭 살아보고 싶은 집, 경험하고 싶은 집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더 Crest 바로 옆에 오피스 빌딩 2개 동 모두 완공 이전 60% 이상 임대 계약이 되어 Thu Thiem 내에서 handover를 하기 전에 임대 문의가 있는 것은 처음입니다. 여러분, 임대 보장과 주변 상가 활성화는 바로 시간 문제겠죠? 또한 내년에는 3차 오페라도 완공 예정이니 투자처로도 더할 나위 없겠죠? 아직 입주 초기라서 앞으로 더 많은 집들이 나올 예정이오니 더 Crest 임대나 매매를 원하는 고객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새롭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VN SPACE 김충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